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 내비게이션 아나운서 정승조입니다. 법원이 전교조에 대한 고용노동부의 법외 노조 통보는 정당하다고 판결했죠. 십오 년 동안 합법적 지위를 누려온 육만 조합원의 전교조, 하루아침에 법의 울타리 밖으로 쫓겨난 겁니다. 전교조는 일 심 판결에 대해서 즉각 항소하고 법외 노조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등을 낸다는데요. 상급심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다뤄질 것이지만은 법률 해석상의 혼선을 부를 여지가 있는 만큼 국회가 법을 개정해서 그 취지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동안 전교조를 둘러싼 사회적 갈등과 대립만으로도 우리 사회는 충분한 비용을 치렀죠. 앞으로도 이런 소모전이 지속된다면 가장 피해를 보는 것은 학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치 내비게이션 금요일 순서 시작하죠.
현장성과 깊이가 다른 정치 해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정치 내비게이션을 듣고 계십니다. 진행의 정승조 아나운서입니다.
금요일 정가레이더 시간입니다. 이강윤 정치평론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전교조가 십오 년 만에 법적 지위를 잃었네요.
네, 긴 시간 동안 길거리에서 학생, 학부모들과 함께 힘들게 투쟁해서 노조를 결성했는데 십오 년 만에 다시 겨울 동토로 돌아갔습니다. 어제 서울행정법원은 해직교사에게 조합원 지위를 부여하고 있는 전교조의 규약이 법에 어긋난다면서 노조가 아니다, 즉 법외 노조라는 고용노동부의 기존 결정사항을 법적으로 확인 판결했습니다. 현재 약 오만 팔천여 명쯤으로 여겨지는 전교조 조합원 중에서 해직자는 아홉 명입니다. 이렇게 되면 물론 앞으로 이심, 삼심이 있긴 합니다만 일단 일 심 판결이 이런 경우에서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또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고, 당장 전교조는 노조에 파견돼 있는 전임자 교사들 칠십이 명을 원 소속 학교로 복귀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정부가 제공한 사무실을 비워줘야 하고 임대료는 반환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교육부나 교육청 등과의 단체 교섭권이 박탈됩니다. 노조가 아니니까, 법외 노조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미 체결된 단체 협약은 그 효력이 상실됩니다. 우선 당장 다음 달 칠월부터 전교조 소속 교사들의 회비 월급 원천 징수가 불가피해지니까 재정적 압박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노조 명칭을 계속 사용하면 벌금이 부과되는 등 타격이 막대합니다.
예. 핵심 쟁점이라고 볼 수 있는 그 해직자 조합원 인정 조항, 외국 사례는 어떨까 궁금해집니다.
네, 우리 뭐 이런 경우에 항용 우리가 외국 사례를 들여다보기는 하는데 단순 비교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또 그렇게 들으시는 청취자들도 많지 않으실 거라고 참고 자료로 삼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영국이나 독일은 우리랑 뭐 노조가 설립하게 된 역사적 배경, 그다음에 문화, 사회적 인식 이런 게 크게 다르긴 하지만 퇴직자는 물론이고 해직자 당연히 들어가죠. 퇴직자는 물론이고 학생까지도 교원 노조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지금 우리의 판결을 본다면 이해를 못하는 것이죠.
예.
우리도 학생도 교원 노조에 가입하고 있는 영국이나 독일이 선뜻 이해가 안 가는 것처럼 말이죠. 어쨌거나 해직 교원, 해직자 여부는 그쪽에서는 조합원 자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전혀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즉 이런 것을 보고 조합원 자격은 해당 조합이 스스로 결정한다는 조합원 자결주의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노동운동이 활성화된 나라 국제사회에서는 상식으로 통용되고 있는 점입니다.
예. 전교조의 대응 방향은 어떤가, 뭐 법적 대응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곧 항소하겠다라고 바로 밝혔고요. 대정부 투쟁에 돌입하겠다. 전교조로서는 억울한 점도 있고 음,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단결권을 침해한 게 아니냐, 그런 입장을 가질 수밖에 없죠.
예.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현재 또 이번 선거에서 진보교육감이 전국 열일곱 개 선거권역에서 열세 곳이나 당선되지 않습니까?
예.
그 어느 때보다도 기존 교육으로는 안 되겠다, 이런 공감대가 전 국민적으로 형성된 마당이어서 이런 것도 상당한 우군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뭐 대정부 투쟁을 하겠다고 하니까 당장 정부와 마찰은 불가피할 텐데 지금 내정돼 있는 교육부 장관 온갖 비리 혐의가 많아서 취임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리고 청와대의 교육행정문화수석 이 라인이 또 보수주의 색채가 아주 강한 이른바 강성들이란 말이죠.
음.
그래서 제대로 이, 이 지금 내정자들이 취임을 하게 되면 교육 현장에서 당분간 소란은 좀 불가피하겠다, 이런 예측이 가능합니다.
예. 진보교육감들 반응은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법외 노조가 어제 판결로 법외 노조가 됐지만 불법 노조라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이 한마디로 응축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종심 판단이 내려질 때까지 교사들, 전임 교사들 학교 복귀 같은 거 강요하지는 않겠다는 것이고, 지금 근데 에, 이번에 당선된 교육감들 취임 시점이 칠월 일일이거든요.
예.
교육부는 칠월 일일 전에 판결이 나왔으니까 칠월 일일 전까지 모두 다 학교로 돌아가라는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좀 마찰이 있겠죠.
예.
칠월 일일부터는 지금 당선된 교육감들이 권한을 행사하게 되니까 교육부가 어떤 결정을 내리더라도 교육감이 꼭 우리, 우리 권, 우리 뭐 일테면 서울, 경기, 인천, 뭐 전남 이런 데서 우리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에, 갈등이 불가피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불법 노조가 아니니까 교육 파트너로서 여전히 대하겠다. 대화 파트너로는 하겠다. 그러니까 뭐 단체 교섭은 하지 않더라도 이런 입장으로 봐서 이런 후속 조치들을 싸고 교육부와 진보 교육감들 사이의 마찰 역시 불가피해 보입니다.
예. 상황을 한번 지켜봐야겠군요. 세월호 참사 관련해서 진도 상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예.
실종자 수색 여전히 난항이고 이제 장마가 주말부터 시작된다고 하니까 제주부터 장마에 들어가면 진도는 바로 그 영향권인 것이죠. 서울 뭐 이 내륙보다 훨씬 빨리요. 그래서 수색 작업은 장기화될 우려가 이제 더 커지는 것이고요. 세월호 참사 발생으로부터 육십육 일째입니다. 오늘 아침이 이제 한 뭐 두 시간쯤 있으면 그 문제의 그 시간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시간 현재 미구조자는 어제와 같은 열두 명, 단원고 학생이 여섯 명이고 선생님, 교사가 두 분, 승무원 한 명, 일반 승객 세 분, 이렇게 총 열두 명인데요. 지난 팔 일 날 미구조자 한 명을 찾은 이후로 무려 십이 일째 소식이 없는, 없습니다. 구조 소식이요. 민관군 합동구조팀이 거의 매일 한두 차례씩 물속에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서 선내에 투입을 하긴 하는데 영 진척은 없습니다.
예. 음.
해경은 아, 객실 내에 지금 뭐 부유물, 장애물 이런 게 많잖아요.
예.
그런 거 치우고서 촬영도 하고 이제 또 사람도 찾고 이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더 시간이 더딘다. 그래서 촬영은 당분간 좀 중단하겠다라고 실종자 가족들에게, 미구조자 가족들에게 얘기를 했고, 반승낙, 뭐 동의, 이해가 가니까요. 어쨌거나 빨리 찾는 게 중요하니까 이제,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일 차 목표가 오늘까지도 뭐 수색, 수색 작업 일 차 만료를 하려고 했는데 전혀 없어서 다음 달까지로 연장하겠다.
예.
이렇게 지금 해경의 입장이고요. 일부에서는, 어, 원인 규명 차원에서라도 선체 인양을 이제는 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선체 인양도 사실 몇 개월 걸릴지 모르는 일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 기초 준비 같은 거라도 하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수색 작업이 좀 원활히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자, 일본이 오늘 고노담화에 대한 검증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지요?
네, 한일 간에는 가장 최고조로 중요한 사안이죠. 이른바 고노담화라는 것은 고노요헤라는 수상, 총리를 맡을 때 에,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하고, 그러니까 사실로 일본 정부가 인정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갖는 건데, 지금 아베 정부에서는 그거 다시 한번 검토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처음엔 팔짝 뛰었죠.
예. 음.
그랬더니 뭐 그 뒤로 이제 워낙 국제적 반발, 특히 우리 측 반발이 크고 하니까 기존 위안부, 한국 측 위안부들의 그 증언, 위안부 할머니들의 증언이 당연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포함된 내용에 관한 것을 재검토하는 것은 아니겠고, 자기들이 수상이 그런 그 외교 관련 사안에 대한 담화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됐는지 그 정황과 절차, 그런 것들에 대한 입장을 재정리해 보겠다. 사실 좀 모호한 말이긴 합니다.
예.
본질적 핵심적인 것을 건드리지 않을 거라면 뭐 이렇게 떠들면서 재검토 이렇게 할 게 없는 거 아니에요? 뭐 정말로 문서적 절차가 뭐가 없었나 그러면 자기들끼리 혼자 조용히 하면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이제 겉으로 대놓고 했다는 것은 우리는 이것도 말하자면 손댈 수 있다라는 것을 은근히 시위하는 그런 정치적 입장도 노리면서 동시에 일본 국민들에게 우리가 할 말은 한다. 현 정부, 아베 정부는 이전 정부들과 달리 에, 저 일본이나 한국이나 중국에 대해서도 꿀리지 않고 할 말은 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다분히 대내 정치용 성격이 강하긴 합니다.
예.
어쨌거나 뭐 양국 간에 좋을 일은 아닌데 그렇다고 이게 본질을 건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긴장이 최고조로 확 달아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고노담화 재검증을 앞두고 검증을 앞두고 우리 측과 사전 교환은 있었다고 양국이 인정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공식 외교 채널을 통한 협의는 아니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건 아마 서로를 위해서 필요한 조항 같습니다.
예.
어쨌거나 우리로서는 일본 정부의 이런 공식 입장에 대해서 뭐 유쾌할 리는 당연히 없는 거죠.
음.
네, 오늘 오후에 오후쯤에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본 의회를 통해서요.
예.
구체적인 어떤 언급, 어떤 수위의 문안 표현이 나올지가 관심입니다.
예. 오후에 한번 또 지켜봐야겠네요.
네.
어, 인사 문제 좀 살펴보겠습니다. 문창극 총리 후보자 앞서 뉴스브리핑에서도 좀 전해드렸는데 퇴근길에 작심한 듯이 억울함을 토로했어요.
네. 예, 저는 어제 마침 그 시간에 국민라디오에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을 때라 아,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여섯 시에 퇴근하면서 그 창성동 별관 로비에서 했다는 장면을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예. 음.
나중에 화면 일부만 봤는데 안중근 의사를 내가 존경하는데 왜 친일 소리를 들어야 하느냐, 뭐 이, 이런 게 주조였더군요.
그렇죠.
그리고 자기가 쓴 칼럼을 읽으면서 나는 억울하다 이랬다는데 제 느낌보다는 그 장면을 보셨을 시청취자분들의 생각에 그냥 맡기고자 합니다.
음.
조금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예.
보니까 억울하다는 것을 넘어서 조금 약간 흥분 상태에 빠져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쇠고집 버티기 작전으로 나서면 청와대도 상당히 곤혹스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자기들이 필요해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낙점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의외의 문제가 불거지긴 했지만 이건 심각한 거고 국민 정서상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겠어서 열흘째 정치 문제로 되고 있다가 아 이제 대통령이 밖에서 이러 이렇게 좀 알아들으라고 한마디 했는데 전혀 알아, 알아듣지 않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렇게 강제적으로 물론 방법은 있죠. 지명을 철회하면 되긴 되는 건데 그건 청와대로서는 백 퍼센트 자기 부정하는 거 아닙니까?
음.
자기가 내밀었던 손을 자기가 거두는 거. 그러니까 이제 좀 알아서 자진 사퇴해줬으면 하고 바라는 건데 지금 문창극 후보자는 아 나는 억울하고 나는 애국자고 뭐 이렇게 나오면 참 이제 피곤해지는 국면으로 가는 거죠.
예. 상황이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얄궂으십니다. <laughs> 재밌으시다 그러고.
예.
<laughs>
그리고 표절 논란 때문에 또 말이 많은 김명수 교육부 장관 내정자. 근데 이 표절 수준이 관행이나 애교를 넘어선다는 게 학계의 공통된 지적 같아요.
네. 예, 어제 뭐 그 우리 정가뉴스 아침 주요 뉴스에 보니까 표절 판단 기준이 뭐 오 퍼센트를 넘으면이라 그랬나요? 오십 퍼센트를.
예. 오 퍼센트라고 얘기해.
아, 오 퍼센트 넘으면 표절이래요.
예.
일반 노래나 가요는 뭐 두 마디가 같으면 표절로 보는 거죠.
음.
근데 지금 문제된 김명수 장관 같은 경우는 뭐 팔십팔 퍼센트 뭐 이렇게 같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럼 그냥 거의 신돌 입고 복사기. 옛날 그 태권도 하다가 부산에서 국회의원 된 문대성 선수가 있었잖아요.
예.
거기는 이제 공식 표절 판정을 받아서 학위도 취소가 됐지만 그 선수도 한 구십 퍼센트 안팎이었던 것 기억이 납니다.
음.
김명수 교육부 장관 내정자, 참 교원대학교라는 학교의 명예와 이름 그리고 정교수라는 직위가 이래도 되는 건가 싶을 만큼 참담한데요. 이천이 년 정교수 승진심사 때 자기 제자의 석사 논문, 박사 논문도 아니고 석사 논문을 마치 자기가 단독으로 처음 쓰는 것인 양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자기 성과물로 제출을 했습니다.
예.
나 이러이런 훌륭한 논문을 썼으니 정교수 승진시켜 주십시오 하는 건데 요즘 뭐 석사는 너무 많, 많고 박사도 굉장히 많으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한마디 드리자면 석사 논문에서는 무슨 창의성을 기대하는 것은 아니고 연구사적 정리를 자기 시각에서 해내는 것만 해도 일정한 성과로 인정해주는 경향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석사 논문에서 우리가 학문적 성취를 기대하는 거 별로 아니, 아니죠.
음.
그런데 부교수에서 정교수로 되겠다는 사람이 제자의 무슨 박사 논문도 아니고 물론 교수들이 자기 제자들 논문 지도하는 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뭐 코치도 하고 자기 의견도 일부 들어가긴 하지만 겨우 석사 논문을 자기 성과물로 제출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좀 창피하다고 여겨지고요. 그리고 그것을 그냥 제자의 석사 논문 중에 일부 대목을 같이 뭐 했거나 한 것을 참고한 게 아니라 그냥 요약을 했습니다. 요약.
예.
분량을 좀 줄여서 요약.
음.
그랬는데 그 학교에서는 저 정 교수 승진 심사 때 공동 연구보다 단독 연구는 실적을 삼십 퍼센트를 더 인정해 준답니까? 아, 인정해 준답니다.
음.
근데 지금 그 제자 논문을 가로챈 거죠. 자기 혼자 한 걸로. 그런데 이 제자 논문 가로치기는 교육부가 명시한 전형적인 연구 비리 중에 대표적인 겁니다. 이천구 년 교육부가 실시한 사립대학 감사 백서라는 백서의 정면으로 명토박아서 적혀 있습니다.
예.
에, 이번 건을 기-, 계기로 해서 김명수 장관의 개인 그 퇴진 여부를 넘어서 우리나라 교수계, 지식사회, 학계의 근본적 수술 계기로 삼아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남의 거 갖다 쓰고 제자 거 자기 걸로 둔갑시키고 하는데 아무런 죄의식이나 부끄러움 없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하고 있으니까 지적받은 사람도 입을 삐쭉 내밀어요. 왜 나만 갖고 그래 이거죠.
예.
이건 정말 창피한 일입니다.
그리고 정종섭 안전행정부 장관 내정자 군복무 기간 내내 대학원을 다녔다라는 얘기가 들리네요.
뭐 어느 것 하나 어느 분 하나 뭐 참 제발 좀 별거 없는 그냥 주민등록부 위반 그 정도밖에 없는 사람만 한번 좀 보고 싶은데요. 이 양반, 이분은 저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부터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까지 사십오 개월간, 그러니까 사 년이 조금 안 되죠.
예.
육군 법무관으로 재직을 했는데 이 기간 중 삼십구 개월간 서울 경희대 대학원에서 석사, 연대 대학원에서 박사 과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군에, 군대 가기 전에 고시 패스해가지고 법무관으로들 가지 않습니까? 군대 가 있으면서 공부를 해서 이제 경력을 쌓아놓은 거죠. 학력 경력을.
예.
근데 화천이나 용인 같은 데서 근무하면서 요 경희대나 대학 연대로 어떻게 낮에, 밤에 말고 낮에 대학을 다닐 수 있었다는 것인지 누가 봐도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군사 용어로는 이런 걸 보고 위수지 이탈이라고 한답니다.
음.
군 생활 대부분을 아무튼 군 법무관이면 월급도 제법 받고 분명히 수행해야 할 공무관, 공무원 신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신분이나 월급은 받으면서 자기 학문적 이력, 뭐 군대도 마치고 박사도 돼 있는 거죠. 문창극 총리 후보자는 세 학기를 이렇게 다녔는데 정종섭 안전행정부 장관 내정자, 지금 현재 서울대 법대 교수예요. 문 총리 후보자보다 두 배 이상이나 긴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은 군에 가서 이른바 뭐 청춘을 바치고 뭐 무슨 뺑이 친다 이런 말도 하던데 이 양반들은 군대 경력도 해결하면서 그 동시에 학, 학원, 저, 학력도 하나씩 늘려가지고 오는 그런 겁니다.
예.
그리고 여성가족부 장관 내정자인 김희정 의원에 대해서도 비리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이거를 포함해서 그 청와대 인사검증 시스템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까지 덧붙여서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예, 참. 그 김희정 의원 이제 재선의 부산 출신 여자 의원인데요.
예.
자기 아버지 부친이 총장을 지낸 대학을 위해서 특혜 입법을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 병원의 각종 관련 기록을 이제 공식적으로 하는 걸 보고 의무 기록사라고 하거든요.
예.
지금 그 제도가 있고 이거 무슨 의료사고나 소송 이런 거에 대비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앞으로도 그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의무기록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김희정 의원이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버대학교 졸업생도 응시를 가능케 하는 게 골자인데 지난 이천십이 년 칠월에 보건복지부는 국내 사이버대학 중에서 최초로 김희정 의원의 부친이 총장을 하고 있던 부산 디지털대학교만 유일하게 의무기록사 시험 응시 가능 대학으로 선정을 해줬습니다.
예.
조금 이상은 하죠. 사이버대학은 굉장히 여러 군데 많은데 물론 이제 부산 디지털대학교가 그쪽 방면에 뭐 전문성을 좀 하고 많이 학생들을 잘 가르치고 하면 시범 케이스로 거기만 줄 수는 있습니다. 어쨌거나 전국에 유일하게 하나만 한다는 것은 행정행위에서 대단히 이례적인 건 사실입니다.
예.
일단 시험은 다들 보게 하고 뭐 실력별로 가르쳐서 떨어뜨리면 되는 건데 선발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관련 단체에서는 야 이거 좀 이상하다. 그래서 감사를 청구한, 청구하는 한편 김희정 의원이 그렇게 했던 입법 그거 철회 운동에도 들어가는 등 시끌시끌합니다. 무슨 저 여자니까 김희정 의원이 뭐 군대나 이런 거에서는 부정이나 비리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고요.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는 도중에 이제 좀 투명치 못한 점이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더 질이 나쁜 것일 수도 있죠. 자기 직분을 이용해서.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정종섭, 김명수, 뭐 배, 저 문창극, 아, 이, 우리 이제 다섯 손가락을 다 넘어가잖아요.
예.
그럼 청와대 인사검증팀이 뭘 했단 말인가? 이런 소리가 당연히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시간이 얼마 없는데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이제 뭐 주민등록 위장 전입 같은 것은 아예 문제로 여겨지지도 않고요. 인사팀이 무능한 거냐 아니면 알고도 그냥 놔둔 직무유기냐, 문제는 눈높이가 다른 것 같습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국민과 상식의 궤가 크게 다른 것, 거기에서 문제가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치 내비게이션 오늘 순서는 마치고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일곱 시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